공수처 왜 나쁜가? 지금 당면 정치권이 당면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공수처가 왜 나쁜지에 대해서 금태섭 의원 이슈도 있고 해서 한 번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수처 왜 나쁜가? 중립성 보장이 불가하다. 두 번째, 실제 부패 범죄자의 탈출구가 된다. 셋째, 정권의 사찰기구에 불과하다. 또한 이 조직에 대한 통제 감시가 불가하다. 넷째, 국가 구성 원리 및 형사사법체계에 위배된다. 기소권 분점 시 소추 재판기관의 맞대응을 위한 특별법원의 존재가 필요한데 이게 없다는 거죠. 특별법원. 자, 동안에 대해서 일각에선 게슈타포법 혹은 보위부법이라고 불리어집니다. 합리적 명명으로 사료됩니다. 존경하는 성균관대 법대 김민호 교수님께서 명확한 논거를 제시해 주셨습니다. 김민호 교수님은 아주 재밌고 유머러스하시고 또 공부 많이 하신 분이죠. 자, 일문 일자도 그 기고문에서 제가 이걸 붙인 건데 일문 일자도 뺄 게 없어서 아래 붙여보겠습니다. 한번 보죠. 첫째, 공수처장을 비롯한 공수처 조직을 어떻게 구성하든 정치적 중립성은 절대 보장될 수 없다. 그렇습니다. 공수처장이 임명권자의 의중에 따르거나 자신이 임명된 정치적 배경을 고려해서 수사 대상자를 선정할 가능성을 결코 배제할 수 없다. 임명권자의 의중, 대통령 마음대로란 거죠. 그리고 정치적 배경, 좌파, 민변 등등 이런 사람들이겠죠. 이 사람들이 마음대로 수사 대상자를 선정한다는 얘기예요. 둘째, 공직비리는 상당 부분 민간 부문의 부패와 연계되는데 이를 무자르듯 잘라 공수처와 검찰이 나눠서 수사하게 되면 수사 역동성을 훼손시켜 오히려 부패 범죄인을 빠져나가게 할 기회만 주게 된다. 그렇습니다. 셋째, 공수처는 그 설립 취지와 달리 사찰기구로 변질될 우려가 크다.
왜일까요? 고위공직자 비리 수사는 비리 행위에 대한 첩보 수집과 인지가 필수적이므로 첩보 수집과 인지가 필수적이라고 하죠. 수사 대상자에 대한 상시적인 미행 감시, 사찰과 같은 법치주의 위배, 불법 행위가 자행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근데 이를 통제 감시할 수 있는 방법도 거의 없다라고 합니다. 넷째, 공수처를 통해 기소 권한을 각각 나누는 건 국가 구성 원리 또는 근대 형사사법 체계와 맞지 않다라고 합니다. 기소권이 분점되면 소추기관과 재판기관이 맞대응해야 한다는 탄핵주의 원칙상 공수처에 대응하는 특별법원이 있어야 하는 문제점도 있다. 특별법원. 그렇군요. 공수처만 설치하면 부패 문제가 개선될 것이라는 착각은 버려야 한다. 착각이라고 합니다. 무슨 요새 분위기가 뭐 공수처, 검찰개혁 이퀄 공수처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지금 공수처의 대상이 될 만한 사람이 조국 같은 사람 아니에요. 민정수석에다가 뭐 법무부 장관, 뭐 문재인, 뭐 이런 사람들 비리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게 이제 공수처인데, 검찰이 잘하고 있잖아요. 검찰 조사 잘 하고 있는데 공수처를 만든다? 넌센스죠. 왜 만들어요? 자, 공수처의 정치적 독립성을 확보하고 공수처의 막강한 권한을 통제할 방안이 있다면 그 방안을 기존 검찰 조직에 대입해 검찰의 정치적 독립성을 확보하고 외부적 통제를 강화하면 된다. 그렇죠. 네. 이 말씀이 맞는 얘기죠. 옥상 옥을 만들 게 아니라 집 위에 또 집을 지어가지고 사정기관을 늘려가지고 뭐 하자는 게 아니라 이런 권한을 통제할 방안이 있다면 그거를 지금 현재 검찰에 적용을 하면 된다는 취지예요. 자, 공수처는 여러 사람이 기대하는 것처럼 순기능적 기구가 되기보다는 더욱 정치화된 옥상옥의 기구가 될 수밖에 없다. 그렇습니다. 조직이란 게 일단 한번 만들어지면 결코 쉽게 없어지지 않죠. 부패의 문제는 부패 발생의 근본 원인을 발본색원하고 구조적 부패 환경을 개선해야 하는 것이고, 검찰의 문제는 검찰 조직과 인사 시스템을 개편해서 검찰의 정치적 독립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 여권이 맨날 검찰의 문제를 지적할 때 검찰이 정권의 개다, 정권의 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견찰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이번에 조국 비리 수사하는 과정을 봐서는 검찰이 제 역할을 해요. 그렇다면 정치적 독립성을 어느 정도는 확보하고 있지 않나. 다만 심지어는 살아있는 현직 대통령도 끌어내려서 또 감옥으로 보내기도 했고, 또 지금 또 역시 문제가 되고 있는 조국이란 사람 또 지금 조사하고 있고, 다만 안타까운 건 현 정권의 실세라는 이유로 지나치게 수사 편의를 봐주고 있다는 거, 소위 이제 개선안, 개혁 아니라고 낸 그런 어떤 방안들도 일본 적용자가 전부 유력자예요. 예. 어이가 없죠. 네. 자, 검찰 조직과 인사 시스템을 개편해 검찰의 정치적 독립성을 확보하는 것이다. 검찰을 잘 만들면 되는 거죠. 자, 공수처라는 새로운 조직을 설치하며 이러한 문제들이 한 방에 해결될 수 있다는 선전전, 네, 현혹되어서는 안 된다. 지금 선전전이 과도하죠. 마치 순교자 조국, 피해자 순교자 조국을 통해서 검찰개혁의 동력이 붙었다라고 정권 관계자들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공수처를 만들고, 공수처 만든 걸로 이제 정적들 제거하고, 그렇게 해서 장기 집권 가겠다는 거죠. 아주 심플한 도식입니다. 국민 모두가 현명하고 냉철한 판단을 하셔야 할 때라고 김민호 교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이런 입장도 있었고, 또 어디 한번 볼까요?
또 예전에 또 적은 게 있어요. 아, 그렇죠. 이 문무일 검찰총장께서, 전 검찰총장이 검찰을 물러나면서 했던 얘기들이 있는데요. 그 얘기도 함께 한번 봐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문은 문재인이겠죠. 문재인이 뭐라고 했는지 봅시다. 검찰개혁은 공수처 설치나 수사권 조정 같은 법 제도적 개혁뿐 아니라 검찰권 행사의 방식과 수사 관행 등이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 특히 검찰은 국민을 상대로 공권력을 직접적으로 행사하는 기관이므로 엄정하면서도 인권을 존중하는 절제된 검찰권의 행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말이야 그럴싸하죠. 말이야 맞는데 그 다음 이걸 그렇게 해서 개혁을 어떻게 할 거냐 할 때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지금 공수처 만들어내라 하는 거 아닙니까? 공수처, 옥상옥 공수처. 참, 한번 보죠. 지금 공수처가 없더라도 검찰이 보죠. 현직 대통령도 끌어내려서 감옥에 잡아놓고 그러한 소위 국민주권 자유민주 사회에서 지금 문재인이 참칭 대통령 문재인이 대놓고 검찰 수사 범위와 방향, 강도, 대상을 지목해서 지금 이제 소위 철진한 민주화 투사에 완전히 빙의되어서 노골적으로 개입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시대착오적인 이런 메시지란 거예요. 문 씨가 내놓은 이 메시지란 게 아주 그 7, 80년대 그때에서 의식이 하나도 발전한 것 같지 않아요. 그냥 지금도 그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 같아요. 웃기는 것이죠. 지금 뭐 전적으로 지금 문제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현 정권의 각종 태양광, 탈원전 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 끝도 없죠. 이런 것들을 가리기 위해서 전방위적으로 검찰을 압박한다고 봐요. 왜냐하면 집권 후에 깜빵 가기 싫으니까 뭐 그렇게 적었죠. 목이 죄어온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게 이제 조문 일체, 그렇죠. 조국과 문재인이 일체임을 강조할수록 그들이 감옥으로 다가가는 발걸음은 재촉될 것이다. 이제 수감될 준비를 하시라. 그렇습니다.
글은 좀 제가 누가 썼는지 몰라도 이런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예. 이게 이제 정의당, 민노당 포지션인 거예요. 딱 공개적으로 노골적으로 국정농단을 해도 우리는 뭐 민주화 투사예요. 뭐 인권, 인권 듣기 좋은 말, 인권팔이 해가지고 검찰개혁 명분 잡고 가지고 공수처 만들고 해서 공수처에 민변 사람 다 집어넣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정적 제거하고 그리고 수사 대상 선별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장기 집권 가는 거죠. 참, 참 쉬워요. 국민이 참 졸로 보이는 모양입니다. 이런 뻔한 수작을 어떻게 이렇게 노골적으로 대놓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지자들은 좋아하겠죠. 어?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굉장히 미성숙한 민주시민으로서의 자세가 안 된 분들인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야말로 권력을 마치 자신들이 진보 개혁 세력이라고 주장하죠. 자신들이 믿는 바가 무조건 옳고 독선적으로 옳고, 그거를 관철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장기 집권해야 돼. 우리가 무조건 권력 잡고 있어야지 소위 진보할 수 있고 개혁할 수 있다는 그런 망상이 일평생을 지배하고 있는 사람들 같아요. 그 상대가 되는 의견이 다른 사람을 악마화하고 타자화해서 악마화하고 스스로는 구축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자신들의 어떤 그 활동 에너지를 더 이렇게 가강시키는 그런 구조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집권 여당, 여권 과분한 칭호라고 봅니다. 네.
아무튼 나라가 참 이런 위중한 시즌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위중한 시즌이 있어요. 우리 깨어있는 국민들께서, 더 많은 시민들께서 더 눈 밝고 또 귀 밝게 세상을 바라봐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